Hi. 짠! 거진 포토존.
출발합니다.
Hey, girl. Hey. 아니, 싸우지 말고. 다시 하고.
다시 한.
Hey.
와, 예쁘다. 역시 자연광 최고.
부산 그 저기 거기로 가세요. 향일암.
아, 형이랑 가고 싶었는데. 근데 거기 너무 멀어, 멀다 그러지 않았어?
그러니까 가세요. 여기 저기 숙소에서 가면 아마 편도로 한 이만 한 오천 원 여기 가 여기 가는 요금 정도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나올 오늘 반찬이 몇 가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차라리 등가게장 가면
어, 게장 많이 먹고 싶.
게장은 무한으로 먹으니까요. 리필해 주잖아요.
진짜 미친도록 미치도록 많이 먹을 거야.
저래놓고 게장 먹는 거야. 미치도록 많이 먹을 거야?
안 돼요. 밥 두 끼, 두 공기 먹으면 못 먹어요.
그럼 먹는지 본다.
두 공기?
안 먹긴
껌이. 미치는지 본다. 아, 나 진짜 너무.
그냥 매운탕? 간장게장.
여수에서의 첫 끼입니다.
지자스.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되죠?
네. 다시 해줘.
싫어.
요, 이 각도에서 찍어야 된다.
다들 이유적으로 밀어.
나 이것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이것 때문에 딱 가렸어.
다들 이유적으로 밀어. 나 차례야.
아, 미안.
이야! 아, 근데 이거 안 들어가는데? 헉, 여기 각이다.
아니야.
아. 근데 이게 무슨 원리일까?
랜덤 아니야?
그니까 어떻게 랜덤이 돼?
미친놈.
아, 미친놈아.
지은이 심장 좋다.
요즘 달리기에서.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이거 언제 터짐?
어떡해. 그니까.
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날 줄 알았어. 이런 오이팔 자식.
빨리 빨리 돌려.
어떻게 돌리는데?
아, 그럼 여, 빨간색 여기 있는 걸로 하자.
아니 오케이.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오. 네가 돌리삼.
이게 가까 가운데를 잡아.
이거 이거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아니 이걸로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아.
어, 엥?
아니야, 잠시만. 봐봐, 아니 안 들어간다니까?
아니. 야, 좀 살살 돌려봐.
시작하는 거야.
주작 아닙니다.
시작하지 마.
코끼리 아,
아, 다시.
아.
뭘 보고 한 건데.
코끼리코 돌아서 뭐 할 건데?
그니까 어지럽기만. 근데 뭐가 뭐가 없어.
어지러워.
막춤추기 말고는.
그래?
막 춤추기 하자.
막춤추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 그냥 막춤을 추면 돼. 아, 일어나서 춰야지.
아, 노래 안.
레몬네이드 틀어줄게.
어, 틀어줘. 그거. 엔시티네.
아, 소렴을 쳐줄게. 이거 제대로 쳐라. 스우파라고 생각해요.
야, 어, 나 모르지, 춤을.
어, 스우파, 스우파. 와, 진짜 니네 너무하다.
야, 가능해?
와, 이건 나도 못하겠다.
야, 너 걸리면 어떻게 추나 보자.
리정 같다.
그만하자. 그만.
약간 리정.
가위바위보. 아, 그래 그래.
아, 나 혼자 할게.
헤이만 맞추지.
아, 너 밀지 마라.
그니까. 아니야. 헤이마마 출 수 있어.
그래, 헤이마마. 다음, 다음 사람 헤이마마 추기 하자.
와우, 제일 좋아.
아, 이거 맞긴 했잖아, 얘들아.
아니, 헤이마마로 바꿨잖아.
맞아.
헤이마마.
아, 나 몰라.
이거 다 찍혔다.
아싸, 나한테 뭐라 그러더니.
Yes, I been a one. Yes, I been a one.
네가 해. 아, 이게 아니지.
어, 나 약간 노제 같지 않아?
나 받았어.
어. 몰라. 너 어떻게 알아?
빨리 끼세요.
너무 쳐만.
아, 아니 니네가 해. 이렇게밖에 못 쳐. 아, 노잼 같다. 감사합니다.
이게 때 이런 게 참 꿈이었. 어머.
오.
여기다 해야지.
리버스를 해봐.
해봐.
안녕하세요. 주주 소꾸미녀 버전 실시간 켰어요.
왜 뻥뻥 뭐야? 뭐야? 계단이네. 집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옷이 없어요. 옷, 옷 좀 만들어주세요.
옷.
옷이 없어요. 존경합니다.
침대.
뭐야? 음성인식해?
어, 눌러봐.
헉, 그런가 봐.
옷 좀 줘. 응? 옷 줘. 안 되네.
손 씻고 싶어. 저! 개빡치게 하네.
뒤지고 싶냐?
야. 아니 이러면서
아, 대박.
빡치 절대 안 나.
응? 머리 감겨져. 응? 아, 이제 뭐 말만 하면 응?
응?
간식.
아!
맞아. 단어는 뭘 말할 수 있는데? 안녕 해봐.
아니야, 해봐.
안녕, 코디앤드백에 온 걸 환영해. 시크릿 로사 체인저! 변신 드레스를 입고 마법의 힘으로 주주를 도와줘.
개똑같아.
응? 아니야.
다시 한번 말해줄래?
다른 말, 다, 혹시 다른 말은 못하니? 손 씻고 싶어.
다시 한번 말해줄래?
오. 베란다. 베란다가 아주 예쁘죠? 날씨가 아주 good이에요. 오늘은 크루즈를 탈 겁니다.
내 참빛이야.
나도 이거 갖고 왔어.
자라라란. 이렇게 있으면 거실.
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장실을 보여드릴까요?
제, 제 로샤 말투 다 했어.
여기엔 다은이가 머리 단장 중입니다.
저 지은인데.
아니야.
진짜 너무함.
여기를 열면 뭐가 있을까요? 어, 바로 복도네? 아, 복도. 여긴 게임기가 많이 있어요.
게임기가 있어요.
있어요. 인사해주세요. <laughs> 여긴 침실입니다. 와, 여기 킬 수 있나? 여기도 ocean view. 따라라란딴. 숙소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진짜 프로 유튜버네.
안녕.
그래 보자 뭐 하냐.
아! 그렇군요. 이상한 거 봐요.
이게 돌산 공원인가?
어디로 가야 놀 게 많은가요?
어, 한 바퀴 돌면 금방이에요.
어, 한 바퀴 돌자 그럼.
우와. 어부다.
짱짱짱.
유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주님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잘 보여? 완전 잘 나오는데?
지은님, 사진기사님. 장소를 착각해서 돌산공원으로 왔지 뭐예요. 죄송합니다. 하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카페까지 걸어가려고요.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예쁘다.
어때요?
그림자가 너무 귀엽다.
Oops. 진짜 귀엽다.
Oh my gosh.
Oops. Don't you know I savage?
다시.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롬나드에
아, 갑니다. 아, 내볼게요.
안 보였어.
바다 거북 스프게
존잼.
해보세요. 대박.
이렇게 쬐끄만데.
어디?
이게 밖에 너무 어머 대박. 아, 근데 이거 테이블이 아니었네?
밖에도 있네. 밖에 앉자 그러면.
밖에 앉자 우리.
약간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밖에 자리가 많이 없네 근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많아.
저기 밖에 앉자, 밖에 앉자.
아니, 지금 지금 가서
지은이 어, 올라갔어.
왜 올라갔는데?
다리 있는. 역시.
찍어줄까?
동영상 찍.
바다뷰.
이걸 어떻게 먹냐? 다른 건 그래도.
야, 말하지 말아봐. 아, 일단 여기.
What's in my bag 가는 거야?
아니, 일단.
뭐 하는 건데?
왔다 갔다.
몰라.
셀카.
What's in my bag 해. 하자.
대박.
아, 지금 틀어놨네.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제 가방이에요.
그래도 하자. 다, 다 털자.
제 가방이에요.
아, 이따 우리 그 숙소 짐을 풀면서 하는 거 어때?
귀엽죠? 아, 그래.
응, 좋아, 좋아.
그, 이거 멈춰?
응.
어. 바이. 아니, 제 거 아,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바이.
그렇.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하자. 아, 가만히 있어야지.
오케이.
누가 만들 건데, 영상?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아무도 만들 사람이 없어.
아니, 너네 둘이 아직 안 올렸으니까 너네 둘 중에 한 명.
응. 아, 귀찮아. 분명히 포,
싫다고 했는데.
받쳐진 포토존은 싫다고 했는데.
저렇게 열심히 찍는다고. 야, 저거 찍으려고 온 사람 같잖아.
아, 귀엽. 그러니까 귀엽긴. 심지어 귀엽다고 해주는 다은이.
<laughs> 모델 아니야, 저 정도?
자, 어, 자기는 안 찍어, 믿어.
다은아, 너도 좀 찍어.
안녕하세요. 오, 날씨가 약간 뿌연 건가? 내 눈이.
뿌예, 뿌예.
약간 안개가 있는 것 같아.
리몬.
전방에
야, 집에 갈, 집에 갈 때 욕 좀 먹었는데.
에?
어, 집에, 집에, 집에 들어가, 숙소 들어갈 때 욕 좀 먹었어.
왜요?
사람 많아서요?
차가 카카오를 안 받으니까.
아, 맞다.
왜?
그래, 그때, 그때도 안 받았어.
맞아, 맞아.
우, 에, 운이 좋으면은, 운이 좋으면 핀택에 들어오면 다행이고, 안 들어오면 고생 한참 걸어가야 돼, 빨리.
아, 카카오 택시 못 불러? 어, 잘 안 와. 밤이라?
잘 안 받아.
저희는 배가 고파서 이것을 먹을 예정입니다. 어머머.
바람에 바람이 내 살림이 날아가려 그런다.
슈베르.
앉는 거야? 아, 죄송해요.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렇지, 그렇지. 귀엽잖아. 어머, 사람을 엄청 좋아하네.
저희가 탈 크루즈입니다.
음, 얘는 원래 사람. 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동영상이야.
여긴 어디죠? 크루즈를 타러 왔습니다.
사, 구, 크루즈.
노래도 좋아.
그러니까 노래가.
나 이거 양말.
안 추워 너?
응. 나 목도리 해야겠다.
아, 새겨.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깜깜해, 깜깜해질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귀엽다. 언제 해요? 불꽃놀이 언제 해? 불꽃놀이 언제 해?
빨리 해줘.
네, 잠시 후 여러분과 즐겨볼 오늘의 메인 이벤트 낭만 선상불꽃 축제 관람하시기 최적의 장소를 미리 안내 말씀 전해드리면 배우 후미 방향 뒤쪽 대형 사운드 스펙트럼 바로 아래쪽에서 배우 선수 방향 바로 앞쪽을 향해 바라보시는 게 여러분께서는 출발합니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날
나올까, 저게?
야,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날개를 달 수 있다면.
나와?
자락에는 보리암이 위치해 있습니다.
얼굴이 시커멓게 나오지.
남해 금산 해발 육백이십일 미터 지점에 대한불교 조계종 십삼 교구에 속한 보리암은 신라 신문왕 삼 년에 원효대사가 세웠다는 고찰로서 동해 낙산 홍련암, 서해의 강화 봉은사와 함께 전국의 삼 대 관음 성지 중에 하나이며 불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이렇게 켜게.
남해 금산은 태조 이성계가 오랫동안 수도한 결과 왕위에 오르자 금강산을 금산으로 바꿔 부르게 하였다고 합니다.
Good, good.
저희 배 주변에 보이는 대형 선박들은
저희는 운 좋게
목소리 바뀐 거. 프로 유튜버.
맛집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왕.
왕!
왕왕왕왕.
뭐야, 이거 콩인가?
다시. 아직 한 잔도 안 먹었어요.
제정신입니다. 별로야.
별로입니다.
콩이야.
아, 콩이야.
존나 맛있어 보였는데.
웃어주세요.
너도 너도 로샤 말투.
아, 너네 때문에.
너네들한테. 로샤 백만 유튜버 될
진짜. 로샤 근데 진짜 착해.
그럼 혹시 순순이들 어때?
그게 뭐야?
아니, 유튜브?
우리 정말 정반대의 사람이니.
와, 진짜 맛있.
아, 이알아이디의 반대?
아하.
오.
뭐야.
이번엔 무슨 뜻이야? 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건데?
순수하다. Pure girls. 피지? 피지 girl. Pure girl girl. 오.
맛있겠다.
노란다리 노란.
이 양념이 따로 없고 김치로만 하는 건가?
음, 와, 진짜 맛있겠다.
유명한 이유가 있었구만. 우리 먹지는 말고 이거 짠 한 번만 하자. 부메랑은 좀 찍고 싶거든요?
이게, 이게 예쁘니까.
맞아. 근데 맥주 먹고 싶어.
아, 시켜 시켜 먹어 먹어.
저, 저, 저는 쌤 한 번만요.
뭐야, 다 찍는 거니?
맥주는
내가 찍고 있어. 안 찍어도 돼.
내가 부부랑 뗐다 찍어야지.
부메랑이.
아, 빨리 해, 빨리.
이거 먹어.
아, 왜 나 빼?
알았어, 알았어.
아, 소주 마셔야지.
소맥 먹어서 그런 것 같아. 소주 마셨으면 난 취했을 거야. 그리고 피곤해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
맞아 맞아.
사실 피곤? 맞아, 피곤해서 그래.
가서 캔맥주 먹자.
생맥주?
캔맥주.
아, 근데 그 생맥주 몇 미리에 오천 원이었나 그랬어.
근데 거기까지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어딘데? 아까 그 아.
그, 우리 아까.
그래?
명가.
나는 그거 화이트.
그래, 그럼 그거 먹자.
롯데마트.
이거 봉투가 필요할까 얘들아?
아니, 그냥.
안고 가.
택시 타면 그냥 가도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가 홈런볼을 넣어.
아니, 홈런볼 들고 가야지. 병을 넣어야지.
영수증 드려요.
아니, 돌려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칙 소리 나.
어? 네 개 다 뗄 수 있어?
응.
왜 안 빠질까?
야, 손 조심해라.
진짜 어렵네?
오.
어?
자, 다은이가 <laughs> 큰일을 냈습니다.
두 번째 파고.
아, 저 눈 뜨고 코 베었어요, 지금.
야.
수진이 등장.